안녕하세요. 음성 텍스트 심화 과정 두 번째 차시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전사, 말뭉치 태깅, 언어 모델 품질 검사에 대해서 사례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품질 검사에 들어가기 전에 의미 정확성 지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미 정확성이란 데이터 라벨링의 품질을 측정하기 위한 지표인데요. 품질 검사 항목의 예시를 보시면 다양한 예시들이 있습니다. 문법적 정확성, 감정 태깅 정보 정확도, 전사 내 화자 구분 정확도, 전사 정확도 같은 항목들이 전부 검사 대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데이터 라벨링을 할 때 또는 데이터의 품질 검사를 할 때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이 되는 거죠. 다음은 전사 품질 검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전사 품질 검사는 작업자가 전사 완료한 파일을 점검하고 수정, 보완하는 건데요. 음성 데이터에 대한 문자 데이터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자, 탈자, 첨자, 싱크값 등 가이드라인에 맞게 총체적으로 검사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전사 작업물의 품질 검사는 기본적으로 띄어쓰기를 준수했는지, 제반 기호 외에 특수 문자의 사용을 했는지에 대해서 점검합니다. 또한 음성 파일과 각 줄의 싱크와 텍스트의 시작점이 내용이 맞는지를 봐야 하고요. 오탈자나 내용이 다른 경우도 수정을 해야 합니다. 그 외에 이중전사나 비식별화 등 가이드라인을 확인하고 그에 맞게 작업이 잘 되어 있는지도 봐야 합니다. 전사 품질 검사 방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검사할 파일을 불러와야 하는데요. 완료된 작업 음성 파일과 제이슨 파일을 불러옵니다. 이때 음성 파일과 제이슨 파일명은 반드시 일치해야 합니다. 그 다음 발화자 정보를 확인해서 매뉴얼에 맞는지 확인을 우선 합니다. 전사 작업의 처음부터 음성을 재생해서 전사 작업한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면서 수정을 하는데요. 음성과 텍스트가 일치하는지 싱크를 확인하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맞춤법 및 띄어쓰기 오류 검사입니다. 표준국어 대사전에서 검색을 하면서 맞춤법에 맞는지를 검사하는데요. 평소에 사전 검색하는 습관을 들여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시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생각, 띄고, 나는 게 라고 전사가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표준국어 대사전에 생각나다 검색을 해보니 한 단어로 나옵니다. 그러면 생각과 나는 사이를 띄어쓰지 않고 붙여 써야 하겠죠. 그래서 수정 완료를 보시면 생각나는 게 이런 식으로 붙여서 써 주었습니다. 이렇게 사전에서 헷갈리거나 모르는 부분을 평소에 검색하는 습관을 들여놓으시면 좋겠죠. 다음은 이중전사 오류인데요. 빨간 체크박스를 보시면 또 머슴하고 하고 방언이 나와서 이 부분을 이중전사를 해야 하는데 하지 않았고 그래서 오류가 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정 완료에 보시면 머슴하고 옆에 사내 아이고 라고 이렇게 이중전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중전사 검사를 하실 때에는 가이드라인을 숙지하시고 각 가이드라인에 맞게 작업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중전사에서 볼 수 있는 오류 사례들인데요. 프로젝트마다 전사 가이드라인을 참고하셔서 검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예시에서는 방언을 먼저 쓰고 표준어를 뒤에 쓰는 이중전사 형태로 그걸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보시면 이중전사의 형식의 오류인데요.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슬래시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이 형식을 꼭 맞추어서 작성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방언이나 숫자, 영문 표기에 대해서 이중전사가 잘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본적으로 전사에 오류가 있는지를 검사하는 방법입니다. 음성을 재생하고 처음부터 들으시면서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인데요. 음성과 텍스트에 전사한 내용이 일치하는지 빠진 부분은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예시를 보겠습니다. 두 번째 줄에 보시면 캠핑, 사대 등 맞춤법이나 오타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를 밑에 수정 완료해 보시면 캠핑, 사대 등으로 알맞게 바꾸어 줍니다. 또 이중전사 표기가 알맞게 되어 있는지도 봐야 하는데요. 맨 아래에 보시면 뛰댕길, 뛰어다닐 수, 수 이렇게 수가 이중전사 안에도 들어가 있고 밖에도 또 표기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수를 하나 지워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싱크 검사인데요. 음성과 싱크 시작 구간의 첫 마디가 일치하는지를 확인하는 작업입니다. 싱크가 잘못 찍혀 있거나 파장 위에 찍혀 있다면 드래그를 해서 알맞은 위치로 싱크를 다시 찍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띄어쓰기 검사인데요. 간혹 띄어쓰기가 두 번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단축키 컨트롤 F를 눌러서 띄어쓰기를 두 번 하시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띄어쓰기 두 번 들어간 곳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띄어쓰기가 두 번 들어간 부분인데요. 확인을 하시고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검사 과정에서도 쉽게 놓칠 수 있으니 주의해서 살펴봐 주세요. 다음은 말뭉치 태깅 품질 검사 방법입니다. 기본 과정에서 실습했던 내용이죠. 실수 사례를 크게 두 가지, 개체명 오태깅과 미태깅으로 나눠서 살펴볼게요. 오태깅이란 tagging을 잘못한 부분, 그리고 미태깅은 tagging을 해야 하는데 안 한 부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개체명 오태깅 작업 실수 사례입니다. 양자 컴퓨터의 태그를 보니까 에프디로 tagging을 했어요. 에프디는 학문 분야 관련 태그잖아요. 무슨 무슨 학으로 끝나는 학문인데 양자 컴퓨터는 학문이 아니라 하드웨어의 용어이기 때문에 티엠 태그로 분류를 해야 합니다. 다음 두 번째 오태깅 사례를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과를 식재료 태그 씨브이에 분류를 했는데요. 여기 문장을 한번 읽어볼까요? 온대 과일인 사과는 아열대 기후대가 확산되면서 전체 재배 면적은 크게 줄었다. 읽어보니까 여기서의 사과는 식재료의 의미가 아니라 재배 작물의 의미로 쓰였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태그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다음 오태깅 사례는 이중 tagging인데요. 하나의 개체명에는 하나의 태그만을 부여해야 합니다. 여기 예시를 보시면 세계유산위원회에 에이에프와 오지 두 개를 태그를 붙여 주었는데요. 세계유산위원회는 기관 및 조직 명칭에 해당하기 때문에 오지 이 태그 하나만 태그하는 게 맞습니다.
오tagging 중에서 마지막 사례인데요. 개체명을 tagging할 때에는 조사나 접미사를 지우고 tagging을 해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세계유산위원회는 혈장을, 멘타시스라고도 라고 조사를 다 포함해서 tagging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반드시 조사와 접미사는 빼고 해당 개체명에만 태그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번엔 미tagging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 문장에 tagging할 항목이 여러 개 있을 때가 많은데요. 이럴 때 특히 놓치고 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한 문장씩 주의해서 꼼꼼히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예시에서는 행정안전부를 미tagging해서 오류가 났는데요. 오지 태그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낯선 용어에 대한 미tagging인데요. 여기 예시에서 보시면 부신이라는 단어가 tagging이 되어 있지 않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부신은 우리 몸의 콩팥 위에 있는 내분비샘을 말하는데요. 신체 및 동식물의 조직은 티엠 tagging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낯선 용어가 나오면 놓치고 넘어가기가 쉽기 때문에 사전 검색을 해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증자 시점에서 어떻게 작업이 이루어지는지 설명드릴게요. 검증 작업은 다른 구축자들이 작업한 작업물들을 다시 한번 검토하는 작업인데요. 실제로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면 작업을 오래 진행해서 좀 숙련이 된 상태라거나 아니면 비슷한 작업 경험이 있을 때 검증자가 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따로 검수자를 모집하는 공고에 지원을 하시는 방법도 있겠죠. 검증자가 되면 앞서 봤던 왼쪽 메뉴에 말뭉치 검증이라는 메뉴가 생깁니다. 구축 상태가 승인 요청이라고 써있는 프로젝트가 바로 구축자가 검증 요청 버튼을 누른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클릭하고 검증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구축자일 때와 똑같이 검증하실 탭을 누르시면 돼요. 실습에서는 검증 작업을 하지 않지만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탭을 눌러서 들어오시면 이 부분이 구축자 화면과는 조금 다른 부분인데 처음에는 미리 보기 상태로 되어 있어요. 지금 보이는 게 미리 보기 화면인데요. 여기서 작업 내용을 아래로 스크롤하면서 살펴보시다가 앞서 본 실수 사례 같은 경우가 있다거나 이상이 있으면 편집하기를 눌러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편집하기 상태에서는 구축할 때 봤던 화면이랑 똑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tagging을 더 할 수도 있고 수정이나 삭제를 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도 편집을 마치시면 꼭 저장을 눌러주셔야 합니다. 편집을 다 했으면 다시 미리 보기를 누르시면 되시는데요. 미리 보기 상태에서는 검증 반려, 검증 승인 버튼이 보입니다. 작업물에 오류가 많으면 일일이 편집을 직접 하시기보다는 검증 반려를 하시면 돼요. 반려를 누르면 메시지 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다가 사유를 쓰고 완료를 누르면 검증 반려가 된 거고요. 만약에 오류가 거의 없어서 몇 가지만 수정을 하셨다면 검증 승인을 눌러서 검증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tagging 작업에 반려될 수 있는 실수 사례들 알아봤고요. 추가로 검증 작업을 맡게 되었을 때 검증하는 방법까지 배워봤습니다. 다음은 언어 모델 검사 방법입니다. 언어 모델 개념을 잠깐 다시 정리하고 가자면, 언어 모델이란 주어진 말 다음에 어떤 말이 등장할지 그 확률을 계산하는 모델을 말합니다. 역삼역에 왔습니다 라는 말과 역삼역에 맛있습니다. 이 문장을 봤을 때 어떤 문장이 더 적절할까요? 우리는 바로 보면서 알 수 있지만 인공지능은 어떤 문장이 적절한지 각각의 확률을 계산해서 대답을 하는데요. 문장을 인공지능이 올바르게 인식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올바른 문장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맞춤법이나 텍스트 데이터를 잘 만들어서 학습시켜야 음성 인식률을 높일 수가 있겠죠. 이러한 작업들을 우리는 언어 모델 검사라고 합니다. 이 언어 모델 검사를 하는 데에는 몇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한글 맞춤법 및 띄어쓰기 준수인데요. 전사를 완료한 결과물에 방언을 그대로 기재한 부분을 표준어에 맞게 수정하는 작업이 있을 수 있겠죠. 예시를 보시면 고개 그람은을 그게 그러면, 본인 확인 때문에를 본인 확인 때문에, 그리고 압류가 걸려가지고예를 압류가 걸려가지고요, 이렇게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단어 중에서 오기재된 부분 역시 알맞은 단어로 수정을 해야 하는데요. 음성 파일에서 화자가 잘못 발음을 했다거나 아니면 전사를 할 때 잘못 쓰인 부분을 알맞는 단어로 수정합니다. 이 언어 모델 검사에서는 음성 파일과 상관없이 텍스트만 가지고 하기 때문에 음성 파일에서 화자가 어떻게 말을 했건 상관없이 텍스트를 표준어를 기준으로 수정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문장이 완성되지 않은 부분을 직접 채워 넣는 작업입니다. 완전하지 않은 문장이 있으면 종결어미로 끝나는 문장으로 만들어 넣는 것을 말합니다. 예시처럼 고객님 칠 일 내에 하고서 문장이 끝났다면 그 뒤에 부탁드립니다를 넣어서 칠 일 내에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문장을 완성하시거나 아니면 완료해 주세요를 넣어서 칠 일 내에 완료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전체적인 의미보다는 해당 문장을 종결어미로 끝나는 완전한 문장으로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작업입니다. 네 번째는 기본 과정에서 설명했었던 간투사 기억나시나요? 그 간투사나 아니면 중간에 넣는 추임새 부분을 삭제해서 깔끔한 문장으로 만드는 작업입니다. 예시를 보시면 간투사 아를 지우고 음, 예, 예 라고 이렇게 두 번 대답한 부분을 대답 한 번으로 깔끔하게 수정해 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 언어 모델을 인공지능이 학습하는 과정에서 영문이 나오는 경우에 오인식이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모두 한글로 표기를 해줍니다. 이미 우리는 음성 데이터의 전사 과정에서 한글로 전사하는 규칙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일곱 번째도 같이 보시면 숫자나 기호 모두 한글로 기재되어야 합니다. 예시를 보시면 숫자나 점, 퍼센트를 전부 한글로 바꾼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복합명사의 띄어쓰기입니다. 사전에 이 복합명사를 검색을 했을 때 단어 가운데에 붙여쓰기 허용 기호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둘 이상의 명사가 결합된 부분인데요. 그러한 복합명사는 다 띄어쓰는 것으로 수정을 한다는 규칙입니다.
열 번째를 보시면 아홉 번째하고 같이 신조어에 대한 매뉴얼이 있을 경우에 따로 적용이 되는 규칙이에요. 신조어에 해당하는 단어를 주어진 매뉴얼에 맞게 따로 정리를 하라는 건데요. 마지막 십일 번과 이 파일 생성 부분은 뒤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언어 모델 검사는 텍스트 파일로만 작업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먼저 왼쪽 그림은 음성 파일을 전사 완료한 텍스트 파일입니다. 입문 과정이나 기본 과정을 들으셨다면 익숙하실 텐데, 음성을 전사하는 과정에서 재생되는 음성과 문자의 내용을 일치시키는 싱크 작업을 합니다. 이 앞에 있는 숫자들은 그 싱크 작업했던 시간값이 결과물에 출력되어 나온 것인데요. 언어 모델 검사는 이 시간값을 지운 파일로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파일을 변환하면 오른쪽 그림처럼 시간값이 삭제되고 텍스트만 남아있는데, 이렇게 변환된 파일로 언어 모델 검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다음은 언어 모델 검사 작업 과정에서 중점적인 네 가지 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기재 오류 검사인데요. 전사 과정에서는 음성과 일치하게, 그러니까 발화자의 말을 그대로 옮겨 적었잖아요. 언어 모델 검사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수정을 해야 합니다. 실제로 어떻게 발화했는지는 모르지만 맞춤법에 맞지 않는 표현이 있다면 올바른 형태를 추측해서 수정을 하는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수정 후 내용을 보시면 초딩학교를 초등학교로, 그리고 전락적으로를 전략적으로, 우도해를 유도해로 수정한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추임새 수정입니다. 음성을 그대로 옮겨놓은 거라서 네, 어, 아 등 입버릇처럼 의미 없는 대답을 하는 말들이 문장 중간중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 모델에서 이렇게 의미 없는 부분을 삭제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문장을 간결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수정 후 그림을 보시면 네, 어, 네, 아 이런 추임새를 삭제한 것이 보이시죠? 훨씬 더 문장이 깔끔하고 간결해 보입니다. 이 글을 누군가가 읽는다고 생각을 하면서 수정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이해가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언어 모델 검사 과정에서 주로 가장 많이 하는 작업이에요. 종결어미 단위로 줄바꿈을 하고 종결어미가 없는 경우에는 종결어미를 추가해서 완전한 문장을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이게 음성 데이터를 들리는 그대로 옮겨놓은 결과물로 검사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말하는 중간에 문장이 끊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언어 모델에서는 문장의 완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종결어미를 넣어줘서 문장을 완성시키고 줄바꿈을 추가해주는 수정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정 전과 후를 비교해 보시면 우선 종결어미마다 줄바꿈을 해준 모습이 보입니다. 중간에 어려서라고 체크된 곳을 보면 종결어미 없이 굉장히 긴 한 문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긴 문장을 중간에 시작이라는 단어에서 끊고 많고라는 단어에서 끊어서 종결어미를 추가해 줄 거예요. 수정 후를 보면 약간 의미가 맞지는 않더라도 문장의 간결함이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자의 재량에 따라서 종결어미를 만들어 넣어주는 거죠. 그리고 가장 위를 보시면 어, 내 시기가 있나요? 에서 어, 내를 삭제했더니 시기가 있나요? 이렇게 너무 짧은 문장이 되어버려서 최소한 삼 어절은 될 수 있도록 적합한이라는 표현을 넣어서 늘려준 경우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신조어 정리입니다. 신조어 정리는 어떤 단어를 신조어로 할지, 어떻게 분류를 할지 이 기준이나 규칙이 작업마다 달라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해당 작업의 가이드라인을 숙지하는 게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정 후를 보시면 총괄 분과, 비전 분과 등의 단어 뒤에 태그한 것이 보이는데요. 이 태그의 형태도 매뉴얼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표시가 됐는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전에 보신 화면은 신조어 뒤에 태그를 표기하는 작업 화면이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신조어 정리 엑셀 화면입니다. 신조어를 발견하면 텍스트 파일에 태그를 표시하는 동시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따로 엑셀 파일에 정리도 하면서 총 두 개의 파일을 생성합니다. 앞에 텍스트 파일에서 신조어를 찾았을 때 태그를 표시했고 또 따로 그 신조어를 엑셀 파일에 정리도 했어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 상태로 저장을 한 번 더 해서 파일을 하나 만듭니다. 그 다음에 표시했던 태그만 남겨두고 신조어에 해당하는 단어를 삭제했습니다. 오른쪽 수정 후를 보시면 단어는 없고 태그만 남아있게 됐죠.
그렇게 해서 처음에 신조어 뒤에 태그를 표시했던 텍스트 파일 하나 하고 그 파일을 다시 열어서 신조어 단어를 삭제하고 태그만 남겨둔 파일, 이렇게 해서 두 개의 텍스트 파일이 최종적으로 남게 됩니다. 지금까지 언어 모델 검사 작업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텍스트 파일만 가지고 하는 작업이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맞춤법에 맞게 고치는 작업, 그리고 줄바꿈, 그리고 신조어를 표시하는 작업을 모두 동시에 해야 해서 조금 까다로운 작업이에요. 이렇게 텍스트 파일만 가지고 정리하는 작업의 방식도 텍스트 데이터 라벨링에 해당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전사 품질 검사, 말뭉치 태깅 품질 검사, 언어 모델 품질 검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 삼 차 시에서는 초거대 에이아이와 챗지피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